이제 됐어요. 이제 소중한 야생이 복사본 됩니다. 이제 이 복사본 되니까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가서 할 게 하나 있죠. 일단 복사본 확인합니다. 일단 확인하고 야생을 복사하는 이유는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어? 그냥 복사해가지고 깻모 쓰지 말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러자. 복사본. 어쨌든 선택한 세계를 플레이해요. 자, 들어가 보면, 자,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만들던 중이었기 때문에, 오케이, 제가 옥상 정원을 만들 거거든요. 어쨌든 어쨌든 이거는 약간 스포니까 야생 칠 화를 기대해 주시고, 야생 칠 화를 기대해 주시고, 제가 만 하려던, 한, 하려던 건 이게 아니죠. 제가 되게 조, 재밌는 모드를 봤어요. 그래서 일 점 칠 점 십 버전밖에 없어서 넣어봤는데 바로 마크의 헬리콥터 모드입니다. 그거는 폭격기 같은 것도 있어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제 야생 전부 부수기입니다. 그래서 복사본을 만들었던 거고요. 보자. 마크 헬리콥터 모드랑 황혼의 숲 모드도 넣어왔는데 거기까지는 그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류가 안 나야 하는데 왜 세 개밖에 없어? 어? 이거 약간 오류인가 봐요. 다시 다시 다시. 첫 번째부터 오류가 왜 이리 나냐. 설마 일 점 칠 점 십 버전은 이제 어, 어, 이건 또 뭐야? 이거 한 번 옛날에 뜬 적 있는데? 한 번 더 하면 되지 않을까? 아, 하필 방송만 찍으면 맨날 이래, 맨날. 하루도 안 그런 적이 없어. 이걸 찾아서 지워주면 되더라고요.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하필 방송 찍을 때 그러냐.
되는 게 없으니까 우리 마크 던전 해봅시다. 갑자기 생각났어요. 마크 던전은 이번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여기 있다. 마인크래프트 런처 작업 표시줄에 고정. 잘 되고 있지? 마크 던전이나 할까? 마크 던전이나 할까? 이게 거의 맨 마지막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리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고, 그냥 이렇게. 어, 또 해야 돼. 어, 여기에 설마 된 건가? 아, 뭐가 이렇게 많아. 그냥 이걸 작업 표시줄에 고정해버려. 아이고. 아, 진짜 되는 거 하나 없네. 되는 거 하나 없는 날이다. 아이고. 방송만 찍으면 원래 이래요. 뭐 그리 흔치 않은 일은 아니에요. 맨날 이러는데 뭐. 거의 다 됐으니까. 아이고. 그러게, 휴지통이라는 앱을 삭제할 수는 없네. 어우. 찾아서 압축을 풀어주면 되더라고요. 하필이면 왜 맨날 이럴 때만 이러는 거야? 근데 제가 테스트까지 다 해봤거든요? 테스트까지 아무 전혀 문제 없었어. 전혀 문제 없었어. 하자마자 이런 결과가 나오네.
분명 테스트도 오늘 해봤는데 뭐 하고 나서 업데이트가 됐으면 몰라. 버전도 똑같아. 날짜도 오늘이야. 아이고, 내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 마크 던전은 또 왜 안 열려? 아이고, 모르겠다. 됐겠지? 오, 있다. 이거를, 이거를 그냥 일로 옮겨. 이거를 삭제해. 오케이, 삭제됐다. 그럼 되더라고요. 아마도? 아직도 있네? Negative window jar. 축 파일이 아니거나 손상된 파일입니다. 그냥 이걸 움직여. 그럼 이걸 닫아. 됐지? 이거를 삭제해. 그럼 이제 될 텐데 왜? 평생 이러면 됐거든요? 안 돼! 어, 진짜 되는 게 없다. 마인크래프트 앱 데이터. 우리가 어디서 났다는 거야? 아이고, 파일 다운로드 실패했다. 아이고, 파일 다운로드 실패했대.